안녕하세요. RevTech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육 엑스 육 오프로드 차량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차량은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새로운 세대의 다목적 에스유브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의 에스유브이와 차별화되는 여섯 개의 바퀴를 탑재하여 험난한 지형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자랑하며 캠핑, 군용, 구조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오프로드는 기본적으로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것으로 보이며 기아의 이브이나인 또는 모하비 차체를 확장한 커스텀 구조가 적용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기 모터는 각각의 휠에 독립적으로 토크를 분배하며 탁월한 traction 제어와 함께 고난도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대용량으로 구성되어 장거리 주행과 함께 외부 전력 공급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충분한 지속력을 보장합니다. 이 차량의 외관은 전형적인 기아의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육 엑스 육 포맷에 맞게 더욱 강인하고 역동적인 라인을 강조합니다. 매트 피니시 페인트, 전면 엘이디 light bar, roof rack, skid plate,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는 모든 환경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후면 적재 공간은 픽업 스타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장비나 캠핑 기어를 적재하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터치스크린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연동되며 오프로드 전용 모드 선택 기능과 실시간 차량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좌석은 방수 및 방오 처리가 되어 있어 야외 활동 후에도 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운전석은 다기능 스티어링 휠과 함께 사륜구동 및 lock differential 제어 기능을 지원하여 드라이버의 편의성과 컨트롤을 극대화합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오프로드는 인상적입니다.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자동 조절되며 바위, 진흙, 눈길 등 다양한 환경에 적합한 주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내비게이션과 위험 감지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초보자도 보다 안전하게 험지를 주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아직 정식 출시 모델은 아니면 기아 또는 협력 업체를 통해 커스텀 모델 또는 콘셉트카 형태로 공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한국의 일부 튜닝 업체들이 군용 또는 구조 활동 목적을 위한 육 엑스 육 차량을 제작하고 있으며 이 차량 역시 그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추정됩니다. 향후 기아가 공식적으로 육 엑스 육 모델을 상용화할지는 미지수지만 시장의 반응에 따라 긍정적인 가능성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혁신적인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탐험, 구조, 모험을 위한 도구로서 새로운 가치를 제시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육엑스육 오프로드는 그런 면에서 자동차의 미래 방향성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최신 차량 정보와 리뷰를 원하신다면 RevTech Garage 채널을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